테슬라 2024년 1분기 어닝콜 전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시된 부분에서 테슬라는 전기차 성장에 대한 압박을 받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자동차 업체들이 전기차 산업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개발 속도를 늦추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대안으로 하이브리드를 추구하고 있지만 이는 결국 올바른 전략이 아니라고 일론 머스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는 나와 있지 않은데요. 일론 머스크가 하이브리드가 결국 미래 대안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근거가 무엇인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하이브리드는 내연기관에 배터리가 붙었기 때문에 가격이 내연기관에 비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배터리 가격이 인하되고 있는데 결국 시간이 지나면 내연기관보다 저렴한 전기차가 시장에 나올 것입니다. BYD 같은 경우 이미 내연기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전기차를 판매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기차 가격이 내연기관보다 낮아질 경우 하이브리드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을 가지게 됩니다. 하이브리드의 저렴한 유지비를 반박을 들 수 있는데요. 전기차 충전비가 현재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류비에 비하면 훨씬 더 저렴합니다. 가격 경쟁력을 갖춘 전기차는 하이브리드를 구조적으로 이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에너지 사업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자동차 사업보다 에너지 사업의 발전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고 했습니다. 에너지 사업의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을 보면 7%입니다. 그러나 현재 매출 비중이 그렇게 크지는 않기 때문에 수익성 측면에서 매출이 유의미한 비중이 올라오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V12부터 end-to-end 학습망을 도입을 하고 있는데 엔비디아의 H100 GPU가 많이 필요합니다. 모델2 생산 계획 철회에 대해서 로이터와 테슬라 간에 반대되는 입장이 있었는데 이번 실적 발표에서 모델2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개발이 진행된다는 것을 일론 머스크가 확인해 주었습니다. 달라진 점은 현재 공장 라인을 활용을 한다는 것인데 이에 대한 장점은 막대한 투자 비용이 새로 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서 300만 대 이상의 차량 용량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목표하는 목표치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모델2 전용 생산 공장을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FSD 12 버전에 대해서 꼭 사용해 보라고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180만 대의 차량이 사용 중이고 이는 북미 사용자 중에서 절반 정도라고 하며 그 비율은 매주 증가하고 있습니다. FSD 월 가격 인하를 한 효과로 보입니다. FSD 자율주행 거리가 3천억 마일이 넘었다고 하는데 사실상 이제 거리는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테슬라와 테슬라의 싸움이기 때문에 사실상 거리가 큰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테슬라의 자율주행 방향이 명확해졌는데 end-to-end 신경망이 올바른 솔루션이라는 것이 매우 분명해졌다고 일론 머스크는 대답을 했습니다. 이는 실제로 인간이 운전하는 방식과 같고 카메라는 인간의 눈을 담당하고 end-to-end 신경망은 인간의 뇌를 담당합니다. 로보택시 사이버캡이라는 용어를 새로 사용하셨는데 8월 8일에 선보인다고 다시 이야기를 했습니다. 현재 H100 GPU를 사용하고 있는데 GPU는 잘못된 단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G는 그래픽을 의미하는데 end-to-end 신경망에서 그래픽을 담당하진 않기 때문인데요. 중요한 거는 H100을 충분히 확보를 했다라는 것 같고요. 올해 말까지 85,000대 정도를 확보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하는데 현재 35,000대에서 2배가 넘는 용량이기 때문에 end-to-end 신경망의 발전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질 것 같습니다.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엔비디아의 GPU를 확보하려고 이렇게 혈안인데 결국에는 AI 시대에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기업은 엔비디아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엔비디아의 GPU는 수단이 아닌 도구인데 과연 도구가 수익성이 더 좋을지 아니면 이를 활용한 새로운 산업이 부가가치가 훨씬 더 클지, 단기적으로는 엔비디아의 수익성이 가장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상승하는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테슬라 자율주행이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대부분 많은 시간이 걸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일론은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에 대한 자신감은 end-to-end 신경망을 활용한 FSD 버전 12인 것 같고요. 내부적으로 더 뛰어난 버전을 테스트 중에 있을 텐데 이렇게까지 말을 하는 것을 보면 배포된 버전보다 훨씬 더 진보된 자율주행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비유로 특히 내연기관 자동차는 말을 타면서 플립 폰을 사용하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차 시대에서 자동차 시대로 넘어올 때도 부정적인 의견이 있었고 내연기관에서 전기차, 정확히 말하면 자율주행 자동차로 넘어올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내연기관에서 전기차의 시대로 전환이 되는 선행 조건은 반드시 자율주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율주행이 없는 전기차는 대체되는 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소프트웨어가 결국 더 중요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 자동차 가격 인하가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마진이 안 좋아질 줄 알았는데 원가 절감을 통해서 생각보다 마진에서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 오토파크 기능은 자동 주차 기능 같은데 FSD 12에서 오토파크 기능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북미 사용자들이 FSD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 자동차 마진 감소의 수익성을 상쇄할 수 있었습니다. 오스틴과 베를린의 생산은 프리몬트에 비해서 시기적으로 늦었기 때문에 생산성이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 그 두 공장의 생산성이 많이 올라와서 프리몬트와 매우 유사하다고 합니다. 테슬라 입장에서 다른 자동차 업체들이 전기차 사업을 포기하는 것을 원할 줄 알았는데 원하는 미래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업계가 모두 참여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FSD와 같은 자율주행을 다른 자동차 업체에 licensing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굳이 왜 다른 자동차에도 licensing을 해야 하는가 이유를 두 가지 정도가 떠오르는데, 첫째, FSD 경우 매출과 마진이 거의 100%에 달하죠. 사실상 매출이 영업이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동차는 교체 주기가 굉장히 깁니다. 기술이 발전한다고 해서 기존의 내연기관 자동차를 테슬라 차로 바꿀 수 없습니다. 원한다고 할지라도 고가의 물건이기 때문에 수요자의 구매력이 떨어집니다. 다음 세대의 자동차를 테슬라 전기차로 바꾸기 전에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자동차에 licensing을 달아서 자율주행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licensing을 유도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또한 현재 수요 감소에 대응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금융 패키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사업은 24.6%의 최고 마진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에너지 저장 사업인 ESS 역시 2023년에 비해서 2024년에 75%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는 굉장히 폭발적인 성장이고 전기차 성장이 최근 둔화됐는데 ESS를 통해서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해집니다. ESS를 보면 테슬라가 단순히 전기차 사업이 아니라 소프트웨어와 에너지 기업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비용이 증가했는데 첫째는 AI H100 엔비디아 GPU 구매, 신규 시설 투자, 마케팅 활동 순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래서 잉여현금 흐름이 225억 달러 줄어들었는데 현재 보유한 현금이 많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2분기에는 잉여현금 흐름이 다시 플러스로 돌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지켜봐야겠습니다. 또 직원 수를 10% 줄이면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었죠. 메타와 달리 제조업 기반인 테슬라의 인원 감축은 생산성 감소로 쉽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기존에도 직원을 계속 줄이면서 생산성을 늘려왔습니다. 10% 이상 직원을 줄이면서 10억 달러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직원을 줄일 수 있는 이유는 효율적인 방식으로 생산을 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부분에서 비용 절감을 하고 절감된 비용은 AI에 대한 대규모 투자로 이어집니다. 다음은 질의응답 섹션입니다. 테슬라는 투자자들의 질문을 투표를 받아서 투표가 많은 순서대로 질문을 받습니다. 이러한 부분 역시 테슬라라는 기업이 민주적인 방식으로 기업이 운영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4680인데요. 4680 생산량은 전 분기에 비해서 약 18%에서 20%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4680 배터리는 배터리 가격 인상에 대한 헤지 효과를 위해서 테슬라에서 준비를 했는데 배터리 가격이 많이 인하하면서 배터리 생산보다 FSD에 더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굳이 테슬라가 배터리까지 할 요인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이전보다 4680 배터리 생산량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옵티머스의 상황인데요. 일론 머스크의 대답은 저는 부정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어로 번역이 되다 보니 제가 정확하게 이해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간단한 공장 작업과 적어도 실험실에서의 작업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말로 들립니다. 또한 옵티머스를 제한되게 생산을 한다고 하는데 내년 말에 외부에 판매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앞에는 제한된 생산을 한다고 하니까 과연 내년 말에 정말 외부에 판매할 수 있을지 회의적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어닝콜에서 말한 타임라인이 분명히 늦어질 거라고 봅니다. 시장에서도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들었을 텐데 그 시점에 갔을 때 주가가 출렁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생각해서 이 정도 시기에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도록 현금을 충분히 마련을 할 계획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전에 말했던 여러 사업들을 합친 것보다 더 가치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테슬라의 자동차는 도로 위에 굴러다니는 자동차의 경제 규모를 넘지 못하는데 휴머노이드 로봇의 경우 적용되는 산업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그 경제 규모가 무한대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의 옵티머스가 타 경쟁사에 비해서 우위를 가지는 이유는 추론인데요. 테슬라 자율주행의 핵심은 사물을 인식하는 비전이고 휴머노이드 로봇 역시 지각을 하기 위해서 비전 시스템이 필요한데 이런 부분에서 충분한 시너지 효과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자신감으로 그 어떠한 회사도 테슬라만큼 추론 효율성에 근접한 회사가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맥락에서 배당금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맥락상 이해가 잘 안되는 부분이네요. 세 번째 질문은 FSD에 대한 규제입니다. 미국 주에는 이미 자율주행차법을 채택을 한 주가 있다고 합니다.
결국 미국의 다른 주에서도 규제 승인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요한 건 미국 이외의 나라에서도 FSD가 승인이 과연 될 것인가, 이게 중요해 보이는데, 인간이 운전하는 것보다 자율주행 자동차의 사고율이 낮고 이를 통계적으로 증명할 수 있다면, 충분한 데이터가 확보된다면 규제를 통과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FSD 규제 승인에 대해서 통계적인 수치로 자율주행이 인간보다 안전하게 운전을 하는 것은 합리적인 것 같은데, 로봇이 사고를 냈을 때 인간이 받아들이는 충격이 훨씬 더 크게 다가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사회적인 합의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엘리베이터를 들었는데요. 초기 엘리베이터의 경우 사람이 스위치를 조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관리자가 피곤하거나 음주를 하는 경우 실수를 해서 사고가 생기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결국 이는 대체되었는데 지금 엘리베이터의 스위치를 인간이 직접 누르는 것에 대해서 누구도 이상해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엘리베이터의 방식처럼 자율주행 역시 규제 당국의 승인을 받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듣고 있던 일론 머스크는 엘리베이터를 타면서 엘리베이터의 작동 원리를 생각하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테슬라의 자율주행차를 타면서 자율주행 원리를 이해하고 이게 안전할까 위험할까 생각을 할 필요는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에어비앤비와 우버를 결합한 것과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이버캡의 경우 운영 방식은 테슬라가 소유한 자동차 몇 대와 테슬라 자동차를 이미 소유한 사람들의 대다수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신의 차를 빌려줄 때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 지인만 이용할 수 있도록 혹은 구매력에 따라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 자율주행의 안전함에 대해서 피드백 루프를 이야기했습니다. 구글의 경우 오류가 발생하면 플라이휠을 통해서 본사에 보고서를 보낼 수 있습니다. 테슬라 역시 오류 보고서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반복적인 피드백을 통해서 보다 완벽한 자율주행에 다가설 수 있습니다. 국내에 하드웨어 3냐 하드웨어 4냐로 소비자들의 선택에 혼란을 줬었는데 하드웨어 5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25년 말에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는데 분산 추론 개념입니다. 자동차가 정차된 상황에서도 자동차에 탑재된 두뇌가 멀리 떨어져 있지만 각각의 두뇌를 이용해서 추론을 할 수 있다는 개념인데 AI 모델 학습을 위해서 수많은 컴퓨터가 필요합니다. 이 컴퓨터에는 각각의 반도체가 들어가고 이러한 반도체는 결국 큰 비용입니다. 하지만 전 세계에 분산된 자동차의 두뇌를 활용할 수 있다면 엄청나게 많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 1억 대의 차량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이를 추론 컴퓨팅으로 환산하면 100기가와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정도 되는 규모의 AI 컴퓨팅을 만드는 것은 어렵지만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자동차를 활용할 수 있다면 가능한 일이 됩니다. 정차되어 있는 시간 중에 분산 추론을 할지라도 실제로 하루 중에 자동차가 운행되는 시간이 적기 때문에 충분하게 운행을 할 수 있다고도 설명을 하였습니다. 저는 자동차가 제한된 시간에만 사용되는 고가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분산 추론을 활용한다면 자동차가 사실상 컴퓨터가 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도 부가가치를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 게 아닌가, 이는 굉장히 획기적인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테슬라 투자를 할 때 여기서 말한 10시간은 개인이 자동차를 혼자 사용했을 때를 의미합니다. 로보택시로 개인의 자동차를 활용할 수 있다면 사용되는 시간이 일주일에 50시간이 된다고 쓰여 있는데 이는 5배 정도의 사용 시간이 됩니다. 일주일엔 약 170시간인데 60시간을 제외해도 100시간 이상이 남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남는 100시간은 추론 컴퓨팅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자동차는 대부분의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물건으로 바뀌게 됩니다. 개인이 사용하는 10시간 이외에 부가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수단이 두 가지가 되는데, 첫째는 로보택시를 통해서 50시간을 사용하고, 둘째는 남은 시간은 추론 컴퓨팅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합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 지금 우리가 지불하는 자동차의 비용이 굉장히 사치품으로 여기기도 하는데, 오히려 개인이 사용하는 시간 이외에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시간이 훨씬 많기 때문에 재테크로서 자동차의 개념이 바뀔 수 있습니다. 자동차의 경우 시간이 지나면 감가가 되는 물건으로 인식하는데, 미래에는 부동산처럼 잔존가치가 올라가게 되는 재화로 바뀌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개인이 자동차를 활용하는 시간이 10시간으로 계산이 되어 있고 로보택시를 통해서 50시간이 활용이 됩니다. 일주일은 총 168시간인데 개인이 사용하는 10시간과 로보택시로 사용되는 50시간을 빼면 108시간이 남습니다. 이 중에서 100시간을 추론 컴퓨팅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8시간이 남는 경우는 차가 고장나는 경우 수리를 하거나 유지보수를 하는 그런 시간으로 남겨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일론이 굉장히 주도 면밀하고 단순하게 숫자를 던지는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물론 일론 타임으로 그동안의 타임라인이 뒤로 많이 미뤄진 것도 사실이지만 이 부분에서는 꽤나 면밀하게 검토된 숫자가 아닌가 굉장히 소름이 돋는 부분이었습니다. 자동차가 단 한 시간도 낭비되지 않고 사용이 된다면 자동차의 교체 기존에 10년 정도 평균적으로 자동차를 탔다면 교체 주기가 짧아지기 때문에 또 소비자에게 더 많은 차를 팔 수 있게 되는 그런 선순환도 이루어집니다. 다시 한번 테슬라 자율주행의 안전성에 대해서 질문이 있었는데 총 3단계를 통해서 안전성이 검증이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QA 드라이버에게 먼저 배포가 되고 그 사람들이 실제 주행을 하면서 피드백을 거치고 수정을 합니다. 그 이후에 테슬라 직원이 두 번째로 검증을 합니다. 그 이후에 외부 고객에게 소프트웨어가 배부되는데 소비자 역시 사용자이면서 동시에 검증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소비자에게 소프트웨어가 배포되는 시간이 차이가 있는데 왜 한 번에 배포하지 않을까? 한 번에 배포하지 않는 이유도 안전을 위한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고가 혹시 발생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남아있기 때문에 소비자 역시 빨리 배포가 된 사람의 경우 검증을 하는 그 역할을 수행을 한 후에 완벽성이 검증된 후에야 모든 고객이 사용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가 배부되는 것 같습니다. 기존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의 경우 엔지니어가 굉장히 많은 수의 코딩을 알고리즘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고 모든 상황에 대해서 코딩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V12의 경우 end-to-end 신경망을 활용하기 때문에 엔지니어의 코딩 개입 없이 자동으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머신러닝으로 이해가 되는데 AI가 발달할수록 프로그래머의 코딩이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미래의 코딩이 어떻게 될 것인가, 정말 소수의 천재의 초기 코딩 이외에 많은 프로그래머 수요가 줄진 않을까 그런 걱정도 됩니다. 신경망의 경우 확률 분포를 따르는데 데이터를 자동으로 학습하기 때문에 신경망의 데이터는 확률 분포를 통해서 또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프로그램이 업데이트가 될 때 이전의 장점은 살리고 단점을 보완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같은 버전의 경우 그렇게 큰 차이가 없지만 12.4와 12.5의 경우는 신경망을 통해서 학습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부분이 수정이 이루어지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12.4, 12.5로 앞에 숫자 12가 같지만 사실상 전혀 다른 버전의 13, 14라고 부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 자율주행 학습을 위해서는 모델 크기를 키워야 되며 수많은 데이터가 더 많이 필요하고 컴퓨팅 능력이 향상되어야 하며 기본적인 아키텍처를 확장시켜야 하는 이러한 조합을 통해서 자율주행을 진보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인공지능이 학습할 수 있는 형태로 처리하는 데에는 아직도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여전히 노가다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하면서 기존 구매자가 굉장히 억울한 경우가 있는데 사실 테슬라는 지속해서 저렴한 자동차를 제공하는 것을 사명으로 삼아왔습니다. 점점 더 가격이 인하될 가능성을 가지고 차를 사야 된다는 뜻입니다. 특히 모델 2라고 불리는 이 저가형 테슬라 모델의 경우 기존 라인을 기반으로 새로운 차량을 만들기 때문에 초기 단계에 막대한 투자비를 줄이고 남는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전에 8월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이에 대해서 8월 8일이라고 구체적으로 날짜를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1분기 어닝콜 전문을 읽으면서 무섭고 가장 두근대는 부분이었는데 테슬라를 생각하는 방식은 한 단어로 요약하면 자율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였고, 만약 그러한 자율성이 가능해지는 날이 온다면 사상 최대의 자산가치 상승이 이루어질 거라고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를 합니다. 테슬라의 FSD 라이센스를 취득하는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가 있냐라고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대화 중이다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물밑 작업으로 FSD 라이센스에 대해서 이야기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다음은 세미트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세미트럭도 굉장히 많은 시간이 지연됐는데 첫 번째 차량은 2025년 말에 출시된다고 했으며 26년부터 외부 고객을 대상으로 판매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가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경우 스페이스X, 구 트위터, 현 X, 스타링크 등 굉장히 많은 중요한 회사를 이끌고 있어서 테슬라에 대한 관심도가 떨어진 것은 아닌가 하는 질문이 있는데, 일론 머스크는 이에 대해서 일요일 오후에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말하며 테슬라에 대한 열정이 식지 않았음을 표현했습니다. 테슬라 1분기 매출이 감소하면서 24년 성장률이 23년에 비해 낮은 것이 아닌가, 혹은 성장이 아닌 후퇴를 하는 것이 아닌가 질문이 있었는데요. 구체적으로 숫자를 제시하진 않았지만 작년보다 매출이 더 높을 것 같다고 일론이 대답을 했네요. 다음 질문은 테슬라가 저렴한 자동차를 출시한다고 해도 결국 중국이 모방을 해서 더 저렴한 자동차를 생산을 할 텐데 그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 같냐고 질문을 했습니다. 질문의 의도는 결국 중국이 따라할 수 있는데 추격을 뿌리칠 수 있냐라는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해서 일론은 기존까지 우리가 잘 해내왔다는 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올해 1분기 생산 대수가 감소했지만 중국의 다른 전기차 업체에 비하면 선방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테슬라를 좋아하는 대표적인 투자자 캐시우드 이야기를 꺼내며 캐시우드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테슬라는 전기차 회사가 아닌 AI 혹은 로봇공학 회사로 생각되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 테슬라를 자동차 회사처럼 생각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프레임워크이며 근본적으로 잘못된 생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회사의 관점에서 질문을 하게 되면 질문 자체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대답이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테슬라를 싫어하는 사람이 봤을 때는 굉장히 우문현답으로 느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테슬라 투자자에게도 하는 말인 것 같은데 테슬라가 미래에 자율주행을 성공할 것 같지 않다면 투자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부분은 일론 머스크의 경고처럼 들리는데요. FSD 12.3을 사용해보지도 않고 테슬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12.4는 12.3보다 훨씬 좋고 12.5는 12.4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이것을 경험해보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정말로 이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책에 나오는 예언자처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동차가 자율적으로 움직인다면 자동차 회사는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자동차가 기존에는 자동차에서 이동하는 시간에 운전을 해야 됐기 때문에 다른 일을 할 수 없었지만 자율주행이 가능해진다면 자동차에서 보내는 시간이 다른 부가가치를 창출하거나 소비를 할 수 있는 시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그 이상의 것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현재 AI 커뮤니티가 급속도로